새로운 수술이 생겼어요. 아이링이라고 하면 뭐 처음 듣는 얘기니까 뭔지 잘 모르실 거예요. 아마도 눈동자 성형술이라고 표현하면 될 것 같은데요. 서클렌즈 이 감옥으로부터 해방될 수 있는 이 수술이 나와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 개발됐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처음 개발이 되셨어요.
네. 네, 아이링은 한국 식약처 허가를 받았고요. 한국, 미국, 일본, 중국, 베트남 다섯 개국의 특허를 이미 취득을 했고 국내 수많은 안과 의사들이 주주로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 얘기는 이 아이링 수술의 전망을 굉장히 밝게 보고 있다는 증거겠죠. 보면 뷰아이 비전이라는 회사에서 나온 건데 저는 굉장히 혁신적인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서클렌즈가 눈에 굉장히 안 좋지만 끼기 전후가 너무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특히, 특히 여자 연예인 중에 안 끼는 연예인이 거의 없을 정도예요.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네.
근데 어쨌든 이 서클렌즈가 대부분의 안과 의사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안 좋은 거거든요.
눈에 안 좋죠.
예, 뭐 물론 뭐 환자분들이 많아져서 좋을 수도 있는데 결국 환자분들이 고생을 많이 해요.
많이 안 좋죠. 네. 음, 음. 음.
서클렌즈 끼고 트러블도 많이 생기고 그리고 부작용도 많이 오고, 그리고 또 서클렌즈 끼고 싶어서 라식 수술도 못 해요. 어, 라식 수술하면 또 서클렌즈를 못 낀다는 얘기를 또 많이 합니다. 뭐 못 끼는 건 아니지만 환자분들의 그 필요성은 이해는 하는데 의사들 입장에서는 또 항상 끼지 마세요라고 얘기를 하던 부분이었거든요.
라식 수술하면서 같이 이 아이링 수술 받으면 라식 수술도 받을 수 있고, 라식 수술을 받으면은 각막이 좀 평평해지거든요. 이 각막 가운데 부분 붕 뜨게 돼요. 그래서 이게 떴다가 말다 할 때 되게 불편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클렌즈를 라식 수술을 받았는데도 계속 끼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서클렌즈 감옥에 해방될 수 있는 그런 아주 혁신적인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이링 수술은. 자, 우리 서클렌즈 이제 이렇게 생긴 거잖아요. 각막을 이제 크게 보이게 해주는 거고, 까만색으로 돼 있는 게 일반적인 그런 서클렌즈고, 거기다가 이렇게 여러 가지 다양한 칼라를 집어넣어서 낸 칼라 서클렌즈, 그냥 컬러 렌즈라고도 하는데요. 하지만 그게 너무 차이가 나기 때문에 문제점이 많잖아요. 어떤 문제점이 있어요?
아유, 일단은 뭐 합병증이 많이 생기죠. 흔히 얘기하는 각막염, 역시 서클렌즈 자체뿐만 아니라 모든 컨택트 렌즈가 마찬가지인데 서클렌즈가 더 두껍고 산소 투과력이 더 떨어지고 또 이제 재질이 안 좋은 걸 이제 중소기업에서 많이 이제 쓰는 경우도 많고, 또 환자분들이 서클렌즈를 끼는 분들이 생각보다 일회용을 여러 번 낀다든지 뭐 아예 안 뺀다든지 등등의 문제를 일으키면서 일단 이 검은 동자에 뭔가 되게 잡다한 염증 반응을 많이 일으킵니다.
그 다음에 또 문제가 요즘 여중생들이 그렇게 많이 낀대요.
아, 초등학생부터 낀다며.
그러면서 예, 초등학생, 예, 그래서 그런 애들 딱 끼면, 어? 와서 막 달라졌잖아요. 달라보니, 야, 나도 한번 껴보자 하면서 뭐 꼈던 거 이렇게 손을 빼서 막 껴주고 막 그런데요.
음, 그러니까.
막 돌려 끼우게 해가지고 하면서 막 눈병도 생기고 각막염도 생기고 안구건조증도 심해지고 그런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습니다. 자고로 예쁜 눈이라고 하면 이제 맑고 큰 눈동자를 하잖아요. 우리가 이제 애니메이션 만화 같은 데 보면 눈이 완전히 왕방만하죠.
네, 너무 강조됐죠, 저게.
네, 그리고 눈동자에 뭔가 이렇게 불빛이 이렇게 땡그랗게 있고 이렇게 반짝이고 이런 거를 표현하잖아요.
<laughs>
결국에는 검은 동자가 커야지 예쁜 눈이고 실제로도 굉장히 그렇습니다. 아무리 뭐 화장하고 귀걸이, 목걸이 그런 거 다 하지만 서클렌즈 하나가 다른 거를 압도할 수가 있거든요.
뭐 화룡점정이라고 해야 되나요?
예, 그러니까 화룡점정 맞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케이비에스 투 드라마인 구르미 그린 달빛이라는 거에 이제 한수연이라는 배우가 이제 중전마마로 나오고 왼쪽처럼 나오다가 다시 촬영할 때 갑자기 눈이 아팠는지 갑자기 눈이 작아져 완전 달라 보이죠, 그렇죠?
음.
네, 왼쪽이 훨씬 미인처럼 보이고 눈동자가 크고 예쁠수록 확실히 예쁜 거는 사실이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예전에 이제 케이비에스 투 스펀지라는 그런 실험하는 그 드라마에서 있었잖아요.
음.
엄마가 모르는 아이의 비밀 서클렌즈 이렇게 해가지고 확실히 좀 달라 보이잖아요. 예뻐 보이고 배우들처럼 원래 예쁜 사람들도 더 예뻐지는데 이렇게 그냥 일반인들이 껴도 확실히 달라 보이잖아요. 정말 맑아 보이고 사람이 정말 완전 달라 보이죠.
네, 확실히 맑아 보이죠. 인상도 뚜렷해 보이고.
서클렌즈가 중국산 그런 거, 뭐 인도산 그런 것도 많이 하는데 그것보다는 그러면 웬만한 좀 대기업 제품을 쓰는 게 좋은데요. 컨택트 렌즈의 압권이죠. 그 존슨앤존슨의 어큐브 원데이. 아, 어큐브 원데이는 이제 디파인 렌즈라고 해서 일명 한효주 렌즈라고 하는데요. 어큐브는 뭐 지존이죠. 저희 의학용 치료용 컨택트 렌즈도 어큐브 오아시스 렌즈 제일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이제 서클렌즈를 낄 거면 이제 원데이 어큐브 쓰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또 이 미인이라고 하면 미인의 대명사라고 할 수 있는 한예슬, 이제 바슈롬 내추럴 사용한다고 실제로 모델로 나오는데요. 바슈롬의 전체 매출이 컨택트 렌즈가 거의 한 팔, 구십 퍼센트래요. 거기서 안과 매출은요, 우리 안과 인공수정체 장비 매출은 백분의 일인가 뭐 그렇대요.
어. 네. 네. 그거밖에 안 된대요?
예. 그러니까 바슈롬의 컨택트 렌즈 매출이 정말 전 세계적으로 엄-
오. 어, 제가 알고, 어, 제가 알고 있는 것보다 굉장히 크네요, 진짜.
네네. 알콘이 인수한 시바비전 렌즈도 굉장히 유명한 회사인데 일명 유나 렌즈라고 해서 프레쉬룩이라고 해서 이것도 많이 사용되고 있고요. 네, 국내 회사 굉장히 유명한 인터로조의 클라렌 렌즈에서 아이리스라고 일명 수지 렌즈라고, 실제로 뭐 배우 중에는 정말 안 끼는 배우가 없대요. 여배우 중에는 정말 거의 다 낀대요. 예. 일반 컨택트 렌즈도 부작용이 굉장히 많은 서클렌즈는 훨씬 더 부작용이 많습니다. 뭐 대표적인 게 사진에 보시면 이렇게 이제 알러지 반응이죠. 거대유두 결막염, giant papillary conjunctivitis. 그래서 결국 이런 거 생기면은 서클렌즈를 안 끼우는 게 치료법이죠. 서클렌즈를 바꿔야 되는지 렌즈 세척액을 바꾸든지 해줘야 되겠고요. 그다음에 그냥도 안구건조증이 많은데 가뜩이나 부족한 눈물을 컨택트 렌즈가 흡수하고, 그다음에 서클렌즈가 울퉁불퉁한 표면이 자꾸 눈에 상처를 내니까 더 염증, 안검염, 결막 충혈도 더 유발하게 되겠고요. 또 굉장히 큰 문제가 이거죠. 예, 신생혈관.
신생혈관. 어떻게 보면 눈 입장에서 호흡이 안 되는 거죠. 그러면 이게 혈관이 만드는 인자가 나오면서 혈관을 검은 동자의 중심부 쪽으로 자꾸 끌어오는 결과가 생깁니다. 저같이 이제 라식 수술을 하는 의사 입장에서도 저게 있으면 좀 수술하기도 어렵고 되게 힘들어요.
어렵죠. 여자분들이 거의 뭐 끼고 하루 종일 생활하고 오히려 끼고 잠도 막 많이 자고 그러다 보니까 신생혈관이 자라 들어오게 되는데, 저렇게 돼도 오래 낀 사람은 거의 동공 중심부까지 들어온 사람들도 있잖아요.
네.
그러면서도 뭐 렌즈를 포기 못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 다음에 제일 무서운 합병증 이거죠.
각막궤양, 천공되죠.
끔찍하죠? 네, 네.
끔찍하죠. 저희도 보면 아유, 저는 그냥 바로 대학병원 가세요 합니다.
네, 정말 입원시켜가지고 온갖 약을 때려붓고 하다가 결국에는 이제 천공되고 이제 실명해서 결국 의안 수술도 가고 막 그런 환자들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정말 무섭습니다. 그래서 사실 환자분들이 나는 라식 수술 무서워서 못 받는다고 하는데 무슨 소리 하냐, 컨택트 렌즈 끼는 게 백 배, 천 배는 무섭다 정말.
그래. 그래. 부작용 비율은 컨택트렌즈가 가장 높은데 차라리 수술을 해라.
그렇죠.
어, 그런데도 수술을 안 하시고 컨택트렌즈는 계속 끼시더라고요.
뭐 라식 수술이건 라섹 스마일 수술이건 다 뭐 미국에서 에프디에이에서도 뭐 라섹 스마일 다 인정하고 그만큼 이제 굉장히 안전성을 입증했기 때문에 수술을 받는 게 요즘에 훨씬 안전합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합병증은 아닌데요. 영철 원장님, 이게 어떤 현상이에요?
이게 렌즈가 이게 중심부에서 자꾸 이탈을 하는 현상인 거죠.
사실 우리가 안과 기술이 과학 기술이 엄청나게 발달을 해서 근시나 중등도 근시는 이제 라식, 라섹, 스마일로 이제 해결이 됐고, 이제 고도 근시는 이제 아이씨엘 렌즈 삽입술로 해결했잖아요. 자, 이게 아이씨엘의 Implantable Contact Lens 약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컨택트 렌즈를 눈 안에 넣어버리는 거죠. 그럼으로써 이 컨택트 렌즈를 안 끼고 해방이 됐어요. 이런 서클 렌즈도 눈에 이렇게 삽입을 하면 어떨까? 이제 그거를 우리나라 비와이비전에서 개발을 한 건데, 정말 저는 너무 천재라고 생각했어요. 이걸 개발한 거를 보고. 그래서 이런 실리콘 재질의 결막하 공막 위쪽에 공간에다 집어넣어서 이 서클렌즈를 눈 안에 삽입을 하게 되는 거죠. 여기는 사실 뭐 별다른 뭐 위험한 구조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안전하고요. 눈의 크기에 따라서 우리가 서클렌즈는 렌즈 전체 직경이 있고 그래픽 직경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게 얼마나 눈이 크게 보이는지에 따라서 하게 되는데, 우리가 작은 직경, 중간, 큰 직경이 있어서 제일 작은 거는 십이 점 오 정도 튀지 않고 부담 없는 렌즈부터 큰 직경은요 뭐 십사 점 오도 있어요. 진짜 만화처럼 보일 거예요. 그런 사람들은. 그런 것도 굉장히 많이 끼는데요. 근데 이제 중간 직경을 가장 선호한대요. 그래서 이 아이링도 우리가 영 점 칠오부터 이 점 영까지 나와서 보통 우리가 눈의 크기를 십이 점 오, 십일 점 오 이렇게 우리가 customize 해줄 수가 있습니다. 현재는 블랙 컬러로만 나와 있는데 추후에 이제 브라운 컬러나 여러 가지 이제 외국 시장을 공략하기 위해서 블루 컬러도 나오고 한다고 합니다. 그럼 과연 이게 안전하냐?
우리가 우리 몸의 모든 영역에 실리콘을 다 쓰잖아요.
그쵸.
일단 입증된 바로서는 특별한 문제는 뭐 없을 거다라고 생각되죠, 아무래도.
네. 가장 많이 쓰는 거는 이제 코 성형에서 실리콘 넣죠. 코를 높일 때 여성들 유방 확대술 그거에 정말 엄청나게 많이 쓰는, 거의 몇십 년 사용됐어요. 그래서 실리콘은 생체 친화적 오랜 검증 기관으로 안전성을 이미 입증을 했고, 이미 모든 과, 이비인후과는 뭐 성형외과에서 뭐 엄청나게 쓰고 있는데요. 근데 실제로 안과에서도 굉장히 많이 쓰고 있죠.
네, 저도 많이 쓰죠.
예, 컨택트 렌즈 자체가 또 실리콘이에요.
그렇죠.
예, 실리콘 하이드로겔 렌즈고요. 실리콘은 그만큼 안과에서도 굉장히 많이 쓰고 있고요.
근데 가장 위치가 비슷한 게 원장님?
이게 망막 박리에서 이제 사용하는 건데, 공막 이 흰자를 이게 둘러싸서 눌러줘서 망막 박리를 치료하는 그 수술 기법인데, 거기 쓰는 이제 재료가 이게 실리콘으로 돼 있죠.
그쵸? 저거 하고 평생 살잖아요.
그러니까
아무 문제 없잖아요. 그쵸? 예, 원장님?
이게 녹내장이 있는데 안압이 높아서 약으로 조절 안 되시는 분들이 말 그대로 밸브를 눈 속에 삽입을 해서 물이 흘러나갈 수 있는 공간을 좀 만들어주는 수술입니다.
네, 이것도 실리콘이죠.
이것도 실리콘이죠. 네.
똑같이 결막과 공막 위 공간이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넣고 평생 살잖아요. 아무 문제 없잖아요. 예, 주름살 없애는데 요즘엔 리프팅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그런 것도 전부 다 실리콘 재질이에요.
리프팅. 맞아요.
그래서 안전성은 뭐 이미 거의 입증이 됐고요. 중요한 게 이제 서클렌즈 끼다 보면 부작용 하는 분, 결국 아, 난 정말 이 렌즈 그만 끼고 라식 수술 받고 싶은데 미용 때문에 서클렌즈 포기 못 하시는 분, 그런 사람들 뭐 스마일 라식 혹은 라섹 플러스 이 아이링 수술 받으면 너무너무 편해지잖아요.
그렇죠.
완전히 영준 원장도 저도 라식, 라섹 둘 다 받았잖아요.
네.
사실 하기 전후의 삶이 너무 편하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뭐 다 얘기할 수는 없지만 제가 인생에서 꼭 받아야 되는 수술이 몇 개 있는데 그 중에 한 개는 꼭 라식 수술입니다.
안경 없이. 그쵸.
네.
네.
일단은 부작용이 생길 일은 없지만 조금 안 맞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때 일단 제거하는 게 수월하고, 그다음에 아무래도 비용 효과 면에서 훨씬 뛰어나겠죠. 컨택트 렌즈를 뭐 매일 낀다든지 뭐 매일 안 끼더라도 이렇게 자주 끼시는 분들 총 뭐 컨택트 렌즈 구매 비용을 따지면 수술 비용이 훨씬, 훨씬 싸죠. 네, 훨씬 싸죠.
훨, 예, 훨씬 쌀 수 있습니다.
네, 훨씬 싸죠.
네.
그게 뭐 단기간 뭐 비용에 대한 걱정은 좀 있지만 오히려 장기간으로 봤을 때 총 비용은 훨씬 싸다는 거.
물론 비용보다 중요한 게 일단 안전성이 제일 중요하고, 나중에 마음에 안 든다? 아주 쉽게 제거 가능하기 때문에 굉장히 장점이 많은 수술이라고 생각합니다. 추천할 수 있는 그런 대상은 서클렌즈 착용했을 때 부작용을 겪으시는 분, 아니면 선천적으로 좀 눈동자가 작으신 분, 그 다음에 나는 좀 더 예뻐지고 싶다, 그런 사람들이 추천 대상으로 볼 수 있겠고, 그 다음에 더더욱 일석이조로 근시교정 수술, 라식 스마일 수술이랑 같이 하고 싶은 사람들이 사실 추천상으로 볼 수 있겠고요. 근데 이거는 사실 나이를 따지지가 않기 때문에 연세 드신 분들도, 그런 분들은 노안 백내장 수술 받으면서 아이링 수술 받게 되면은 이제 서클렌즈로부터 해방될 수 있는 그런 패키지 상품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수술 다음날 일상생활이 가능할까요?
우리 시축을 건드리는 수술이 아니기 때문에 시력적인 문제가 특별히 뭐 생기지는 않을 겁니다. 일시적으로 약간의 뿌연 느낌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뭐 생활에 전혀 특별한 제약은 없을 것 같고요.
우리 수술하는 과정에 이제 결막하 출혈이 조금 생길 수가 있어서 눈이 빨간 거는 한 일 주 내지 이 주 정도 갈 수 있겠고요. 그다음에 안약도 마찬가지로 한 일 주에서 한 이 주 정도 사용하면 되겠고요. 물세안은 한 이, 삼 일 후 정도부터 가능할 것 같고요. 생체 접착제를 가지고 수술을 많이 하기 때문에 봉합을 안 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간혹 이제 봉합을 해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일 주 후에 와서 봉합사를 제거해 줄 수가 있겠고요. 굉장히 저는 혁신적인 수술이라고 생각합니다. 각막 주변부에 각막 윤부는 세이브를 해야 되기 때문에 눈동자 바깥에 약간 하얀 부분이 조금 보일 수가 있죠. 여기 보이는 사진처럼 이거는 정말 대부분의 사람들은 전혀 못 알아본다고 말씀들을 하시더라고요. 이 아이링 수술을 통해서 단 한 번의 수술로 이제 서클렌즈 감옥으로부터 해방될 수 있는 눈이 아름다워지는 그런 효과까지 낼 수 있어서 일석이조로 굉장히 저는 유망할 거라고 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